잠자는 사람을 찾아와서 억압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혼이, 그가 귀신의 영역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주변에서 적잖은 분들이 고통 겪고 있는 그 가위눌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가위눌림 참 힘든다 하더라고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차라리 막 죽는 게 낫다 할 정도까지 힘드는 것이 가위눌림이라는 거예요. 그래요. 근데 이 가위 눌리는 게 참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통인데, 의외로 또 이 문제에 깊이 고민하고 같이 걱정하고 어떻게 하면 이것으로부터 해방될 것인가에 대한 진지한 그런 논의를 하거나 이렇게 관심을 갖는 분들이 또 의외로 적더라고요, 또요. 근데 여기에 당하는 고통 당하는 분들은 또 많고, 또 본인뿐 아니고 가족들도 참 힘들어합니다. 뭐 자다가요, 막 그냥 확 뭐 눌렸어요. 목이 쪼여. 죽을 것 같아. 근데 떨쳐낼 수가 없어. 손발 하나 꼼짝 못하고 가만, 예, 손가락도 하나 못 움직이고 그냥 그걸 당해야 되는 그 가위 눌림이 얼마나 힘든지 정말 말로 표현을 못한다 합니다. 잠은 자는데 의식은 깨어 있는 거예요. 그게 아는 거죠. 의사들은 이런 상황을 수면 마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면 마비. 자면서 마비가 됐다는 거예요. 수면 마비. 잠은 들었는데 그러면은 영과 육이 같이 자야 되는데 육체는 잠들었어. 근데 아직 혼이 잠이 못 들고 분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는데, 그러면 이제 바로 그 갭 사이에서 무서운 고통을 당하고 두려움과 말할 수 없는 막 억압을 당하는 이런 일들을 당하는, 이게 이제 수면마비 증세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이분들이 어떻게 푸냐면은 과도한 스트레스, 그 다음에 낮에 겪었던 아주 안 좋았던 일들, 분노, 억압 이런 것들이 이제 남아 있어 가지고 저 잠재의식이 스트레스로 그렇게 유발되지 않느냐라고 진단 내리면서도 확실한 거는 모른대요. 확실한 것은 앞으로도 연구를 더 해봐야 나올 문제지, 일단은 그 정도 선에서 일단 마무리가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무속인들이죠. 무속인들. 이 무속인들은 이 가위 눌림에 대해서 의사들보다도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더 세밀하게, 더 광범위하게 이 문제를 해석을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가위 눌리는 것은 전적으로 귀신의 역사다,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귀신이다. 그런데 한 원팀이니까 그 귀신들을 나쁘게 얘기 안 해요. 어떻게 하냐?
귀신들이 잠자는 사람을 찾아와서 억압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혼이 그가 귀신의 영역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히려 책임을 가위 눌린 사람에게 돌리는 듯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잠이 들었는데 그 육체는 잠들었는데 혼이 깨어 있어. 그 혼이 혼을 본다는 거예요. 그건 말은 맞아요. 육은 혼을 못 보는데, 육은 귀신을 못 봐. 근데 혼은, 분리된 혼은 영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 귀신의 무서운 모습들, 여러 가지 또 귀신들이 직접 그 목을 쪼은데, 가슴을 압박하고 꼼짝 못하게 틀어묶고 하니까 그 두려움 공포 속에서 발버둥을 쳐도 아까 말씀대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못하고 그냥 속수무책으로 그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잠이 깨긴 깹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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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부림치다가 조금 깨면은 이제 다시 회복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아직도 가사 상태니까, 가면 상태니까 잠시 깨었다가 그 상황이 종료된 것 같은데 또 잠들어 버려. 그럼 또 시작이에요. 하루 저녁에 끊임없이 깨다 자다 깨다 자다 그 사이에 끊임없이 억압하고 목을 쪼고 죽을 고통을 주니까 그 밤이 지옥보다 더 무서운 밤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이래 살 바에야 죽는 게 낫다는 그런 고백이 나올 때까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 무속인들은요, 이런 경우에 아주 예민하거나 아주 영적으로 예민하거나 아주 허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주로 나타난다. 그렇게 정리를 해버립니다. 그렇지 않았거든요. 건강한 사람도, 아주 튼튼한 사람도 가위 눌려버리는 거예요. 좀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 점점 심해지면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으니까 결국 찾아가는 것이 누굴 찾냐? 무당을 찾든지 점수사를 찾든지 어쨌든 용화라는 사람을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들과 함께 하면은 답이 나와. 점을 치든지 하면은 뭐 때문에 그렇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부적을 받아야 된다. 여기는 어떤 비방을 써야 된다. 아니면 굿을 해야 된다. 기타 등등 많은 처방이 나와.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 이제 그들 속에 엮여서 노예가 돼. 노예. 딱 엮이면 꼼짝을 못합니다. 이제 한평생 노예 상태가 되기 시작하는 영적인 갈고리가 딱 끼어지는 거예요.
더 심한 사람들은 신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이제 처방이 나옵니다. 내림끝을 받고 드디어 이제 신을 받아서 몸주가 되는, 그러니까 몸의 주인이 신이 되는, 그 귀신이 되는 이 의식을 치러서 드디어 무당이 될 수밖에 없는, 한평생을 어두운 그림자에서 가슴 치면서 그 길을 걷는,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되는 거예요. 이러나 저러나 무서운 영적 갈고리에 딱 걸려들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잠깐 이렇게 살펴봤습니다만은 의사들의 이야기나 무속인들의 이야기나 다 맞아요. 맞는데 틀렸어요. 왜 틀렸냐? 그 사람들이 보는 이 시각은요, 전부 자기 중심으로 봤지 정말 진짜 진리를 못 봤습니다. 진리는요, 딴 거 없습니다. 무서운 영적 전쟁입니다. 빛과 어둠의 싸움입니다. 흑암의 권세와 이 인간 세상을 잡으려고 하는 그 더러운 권세가 지금 사람을 억압하고 겁을 주고 그들에게 영적 갈고리를 끼워서 이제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그들의 시도가 계속되어지는 그 전쟁터이에요. 전쟁터. 뭐 진단, 처방, 뭐 치료 방법, 뭐 마지막 결론, 딴 거 없습니다. 오직 하나입니다. 오직 하나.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왔고 지금도 이 채널이 운영되고 있는 가장 큰 목적 하나가 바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종결하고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습니다. 네, 간단하거든요. 이거는요, 지금 어느 사람에게 귀신이 든 게 아니고 귀신들이 계속 장난치는 거예요. 장난치는 것을 이기는 것은요, 쉽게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의식이 깨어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쉬워요. 또 몸은 잠들어서 꼼짝 못하지만 의식이 깨어있어. 그 의식 속을 의식을 이용해서 귀신들이 역사하잖아요. 이것을 이기는 것은요, 내 의식을 또 활용해서 그 귀신들을 쫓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딴 거 없습니다. 아무리 악한 영들이 가위 눌리게 묶어도요, 바로 그 의식 속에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예수의 보혈, 예수 피, 예수의 이름. 이거 법칙입니다. 하나님이 만든 영적인 거대한 법칙입니다. 우리가 강하고 가위 들린 사람이 뭐 능력이 있어가지고 예수님 이름으로 물러가라, 끝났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신 위대한 이 세계 영적 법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는 어떤 권세도 굴복하게 되어 있는 영적 세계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 시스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요, 가위에 눌렸다, 혹시 그런 분이 계신다, 가족 중에 있다, 이 영상을 보고 주변에 그런 분이 있으면요, 빨리 이 영상을요 보여주면서 딴 거 없다, 그저 네 의식이 아무리 잠든 시간도 깨어 있어서 늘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자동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아 물러가라.
예수님의 보혈, 예수의 피 나를 덮고 계시니 물러가라 라고 그렇게 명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놔야 됩니다. 어떻게? 낮에 깨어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마다 어느 장소 어느 곳에도 늘 기도로 기도로 내가 나에 향하여 내 속에 기도의 영이 충만하고, 그분들의 침상 곁에는요 날마다 말씀과 찬송이 울려 퍼지도록 해야 됩니다. 예. 하다못해 CD를 틀어놓고서라도 찬송가 울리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뭡니까? 예수님의 이름, 찬송과 기도하는 사람, 말씀의 능력, 이런 앞에서는요 절대 힘을 못 씁니다. 가위 눌리는 거 이거는요 너무 쉽게 ABC 같으면요 A에 해당하는 가장 밑바닥에 해당하는 기초 문제입니다. 기초 문제. 근데 이 기초 문제를 못 풀어가지고 얼마나 많은 이들이 고통당하고 죽을 고생을 당하고, 오늘 여러분과 저는 가장 기초적인 문제를 풀면서 또 이 기초를 잘 풀어야지 다음 문제도 풀고, 수학의 ABC를 밑바닥을 배워놔야지 나중에 인수분해도 하고 방정식도 하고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이 가슴을 아프게 만드는, 혼미케 만들고 죽을 고통을 떠주는 이 사악한 자들의 가위눌림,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영적인 전쟁에 우리에게 잽잽 날리는 악한 것들의 잽으로 생각하고 간단하게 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것들아 물러가라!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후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이들을 완전히 제압하고 꽁꽁 묶어버리고 파쇄하고 축출해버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다 떠나보내는 그 능력이 있음을 우리가 선포하고 믿고 삶에 적용하면서 그날 오늘 이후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외치고 선포하는 그날 이후로 여러분의 침상이 천군천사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침상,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너무나 평온한 잠자리, 더러운 꿈 하나 꾸지 아니하고 너무나 아름다운 하나님의 풍요로운 은혜 속에서 잠드는 여러분의 침상, 다시는 가위눌림 같은 그런 더러운 것들이 침투하지 못하는 완벽한 승리의 노래가 어우러지는 여러분의 잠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밤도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위 눌려 고통받는 이것이 알고 보니 영적 전쟁의 더러운 것들의 역사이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을 다 축출해버리고 다 도말해버리고 우리 침상 근처에 얼씬거리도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저들의 모든 권세가 다 예수님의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이름 앞에 일곱 개로 쫓겨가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무저갱으로 지옥불로 떨어지는 하나님의 거대한 명령이 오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다 평안한 잠자게 하시고 아름다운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깊이 잠드는 아름다운 깊은 침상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영광 돌리오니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축복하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